태백의 한 맨홀 뚜껑 제조업체가 중국에서 만든 맨홀을 수입해 국산으로 속여 공공기관에 납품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 맨홀 뚜껑은 강원도 내 대부분의 지자체에 공급됐는데요. 회사 측은 이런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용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맨홀 뚜껑과 받침을 생산하는 태백시의 한 주물공장입니다. 이 업체는 중국의 상하수도 맨홀 제품을 주문해 들여왔습니다. 이 업체에 근무했던 직원들은 맨홀에 잉크로 찍힌 Made in China 글씨를 일일이 지우고 국내에서 만든 것처럼 속여 공급했다고 주장합니다.
내려오면서 그냥 뭐 거기서 바로 뭐 아지트하고 다 지웠지. 지우니까 장갑 끼고 뭐 지우고 이랬는데 음. 하니까 내 손톱에 있죠. 시커멓게 문이 페인트 자국이 다 붙더라고.
중국산 맨홀 뚜껑은 조달청을 거쳐 강원도 내 대부분의 지자체에 공급됐다고 말합니다.
나라 장터를 통해서 이게 물건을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에서는 국산인지 중국산인지 전혀 몰랐고 알기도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게 중국산이라는 거는 모르고 계셨죠?
알았으면은 예, 그렇게 제가 그, 그 중국산 이런 거를 속여서 판 건지 아닌지는 이, 이쪽에서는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죠.
해당 업체는 생산비를 아끼기 위해 맨홀 받침은 중국에서 수입해왔지만 뚜껑은 국산이라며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조달청에 공급한 맨홀은 모두 국내에서 만든 것이며 전직 직원들이 모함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근데 제, 저는 수입한 거는 합법적으로 했을 뿐이고 밀수한 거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업체는 휴대폰 문자 서비스를 통해 중국 제조업체와 맨홀 뚜껑에 문양과 글자체까지 주고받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편 이 업체는 지난해 십이월 중국산 맨홀을 들여오면서 Made in China를 지운 원산지 표시 손상으로 과징금 삼백오십만 원이 부과된 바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철입니다.